결국은 상상력이라는 게 인간이 어떻게 돼요? 이성을 뛰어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상상력, 이 예찬론자, 이제 저기 유발 하라리도 예찬론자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게 뭐예요? 비행기. 비행기는 동체하고 엔진이 개발돼서 나온 게 아니라 인간이 새처럼 날고 싶다고 하는 그 상상력에서 나온 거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상상력에서 이게 현실 세계로 넘어옵니다. 자, 현실 세계로 내려와요. 논리의 세계로 내려와요. 아, 저거 말이 되는데? 저거 말이 되겠다. 요 논리의 세계로 내려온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아이디어라고 얘기해. 아이디어. 그래서 이 상상에서 이 아이디어 세계로 내려오는 요 힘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창의력이다. 이렇게 얘기해. 저 사람은 창의력이 뛰어나. 근데 왜 이 아이디어가 중요하냐? 왜 아이디어 이게 중요하냐? 이 아이디어가 있어야 그동안 못 풀던 문제가 어떻게 돼요? 풀린단 말이야, 이게. 이 아이디어가 있어야 사람들이 불편하게 된 느낀 거를 어떻게 해결하는 이노베이션이 된단 말이야. 이게. 이 아이디어가 있어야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거를 invention, 경험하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스타트업들이 출발하는 모든 사업의 시작은 어디서 되는 거예요? 아이디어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이디어에서. 이게 너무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회사에서. 그래서 사실은 지금 대한민국도 어떤 경제 성장률이 2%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한 아이디어가 필요해요. 이게.